네, 반갑습니다. 위너스티비 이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일요일이고요. 내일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또 주요 기사, 테마, 종목 추려드리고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금요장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지수가 계속해서 잘 올라와주고 있어요. 올라와주고 있는데 좀 분산은 좀 심한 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게 좀 방향이 좀 잡히려는 움직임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잘 짚어가면서 수익을 챙겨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일단 지수 자체는 이제 미장이 좀 괜찮았죠. 어, 엔비디아 그 어닝 서프라이즈로 이제 삼 대 지수가 엄청 크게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었는데 우리 시장은 어, 갭상승이 있었다가 결국에는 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. 좀 아쉬워요. 예, 좀 뚫고 가주지 않을까, 코스피가 이천칠백을 좀 뚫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했는데 아쉽게 좀 밀리면서 마감이 됐습니다. 뭐 괜찮다고 봐요. 뭐 아쉽지만 일단은 뭐 코스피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, 코스닥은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, 이런 식으로 수치는 마감이 됐고요. 어, 강했던 아이들은 역시나 반도체 쪽의 수급이 상당히 좀 강했습니다. 엔비디아 관련주도 좀 셌죠. 엠디에스테크나 이수, 이수나, 네, 이수페타 스페셜, 아, 이수페타 시스죠. 아, 왜 이러노? 네. 그리고 이제 신규 상장주가 좀 두 개가 있었어가지고 금요장의 수급을 좀, 네, 잡아, 잡아먹은 부분은 있습니다. 특히나 이에이트. 네, 그리고 이제 뭐 비대면, 그리고 비대면 진료, 그리고 이제 교육, 뭐 요런 정도, 그리고 일부 좀 바이오 수급이랑 개별주 동반됐다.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, 여전히 그 시장의 수급의 주축은 반도체인 것 같습니다. 음, 반도체인 것 같고, 이제 최근에 좀, 어, 조정을 좀 받았는데, 그래도, 어, 또 이렇게 엔비디아 이슈도 있고 이제 지수가 좀 오르는 분위기에서는 반도체가 좀 주도를 해줘요. 어, 결국에는 이제 금요일 날에 좀 밀리면서 또 한번 시세를 시원하게 주고 또 밀리면서 마감은 되기는 했는데 계속해서 추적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. 오늘 기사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부동의 테마입니다. 반도체 에이아이예요. 음, 지금 보면 그 엠더블유씨, 요게 스페인에서 개막하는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라고 합니다. 여기서 이제 또 뭐 여러 가지 좀 그 어떤 분야들, 네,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이렇게 했는데, 지금 보면은 에이아이나 반도체가 점령을 했다. 엠더블유씨도 지금 한 상당히 핫해요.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, 에이엠디, 삼성, 하이닉스 총출동 뭐 이런 기사가 있고, 에이아이 반도체 개화에 제이 엔비디아, 에이엠디도 뛴다. 글 쓰면 영 점 칠 초 만에 이미지 생성, 삼성 엑시노스 에이아이, 퀄컴 맞먹는다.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그 미증시가 엄청 크게 폭등하고 막 이제 마감을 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지만, 일단은 네, 이쪽 반도체 쪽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쪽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특히나 이제 그 삼성 에이아이 하면은 엠로가 좀 떠오르는데, 어, 여기 윗자리 좀 지키다가 좀 내려왔네요. 그래도 지금 바닥을 살짝 다지는 걸로 보이고, 엠로까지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엠로까지 좀 넣어보도록 하고, 종목이 상당히 많죠. 이쪽 분야만 하더라도 뭐 어쩔 수는 없어요. 일단 뭐 지금 그 뭐야 삼성 에이아이 폰 있죠. 예, 요거 이슈도 있어가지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나 지금 좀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은 씨엑스엘이나 뭐 이런 쪽 좀 잘 지켜보아야 될 필요가 있다고 좀 판단이 되고요. 다음입니다. 이제 또 요거 좀 관심 있게 좀 봤던 이슈예요. 스마트링, 삼성전자 절대반지, 갤럭시링 실물 첫 공개, 에이아이 헬스의 방점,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일단 대장주는 인터플렉스죠, 여러분들. 인터플렉스 차트 한번 볼까? 네, 인터플렉스입니다. 얘도 오, 정직하게 좀 지켜야 될 자리는 잘 지켜내면서 이렇게 캔들이 오락가락 했네요. 네, 일단은 이런 내용이 있어서 뭐 차후적으로 단기적으로 소멸이 될 수도 있지만 차후적으로 살붙일 내용들은 좀 더 붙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월요일 당일 발의로 조금 보는 게 좋지 않을까, 요런 포지션으로 좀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뭐 종목들은 이렇게 있는데 뭐 인터플, 인터플렉스 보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다음입니다. 메타버스. 네, 넥스트 스마트폰은 엑스알 헤드셋이다. 육백칠십 조 메타버스 시장 삼 파전. 하드웨어 약점 메타, 엘지전자 찜, 엑스알 동맹 맺는다. 예, 이전에 또 그런 기사가 있었죠. 그 메타버스 산업진흥법 팔월에 시행한다. 그게 이제 우선 허용을 하고 어, 보고 이제 문제점이 생기면 나중에 그거를 좀 규제를 하자라는, 좀 자유롭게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틀을 좀 열어놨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, 지금 또 메타버스 기사들이 툭툭툭 나오죠. 비전 프로, 비전 프로를 시작으로. 그래서 이제 이런 애들 보면 되는데, 일단 뉴프렉스, 나무가, 엠피, 맥스트가 있습니다. 어, 헤드셋으로 좀 엮이면서 잘 갔던 애들은 뉴프렉스나 나무가이고, 메타버스 원래 이제 원조격으로 좀 잘 가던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아, 애초에 그 뭐지 조상님들이 있기는 한데, 일단 끼쟁이들이 저는 이제 엠피나 맥스트 두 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죠. 뭐 요 정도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어, 싶고, 다음입니다. 자, 엘에프 배터리예요. 이것도 지금 뭐 삼성 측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일조 투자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에스케이, 아, 에스케이가 아니고 뭐 하여튼, 하여튼 좀 엘에프피 쪽에 지금 좀 투자를 한다, 뭐 양산해야 된다, 막 이렇게 약간 뭐 속도 붙인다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와줬는데, 지금 한국 엘에프피 배터리 양산 한참 늦었다. 이제 기사 보면 부정적이라고 보일 수가 있는데, 지금 뭐 타국에 비해서 특히 이제 중국에 좀 비유를 하더라고요. 엄청 속도가 좀 떨어진다. 그래서 이제 악셀을 좀 밟아야 된다 이거야. 그러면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. 즉 호재죠. 어, 관련주는 소프트센이랑 탑머티리얼, 켐트로스 이렇게 적혀 있는데, 개인적으로 이제 탑머티리얼 하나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자리는 좀 높아요. 어, 요거 이제 금요일에 또 우리가 오후 주도주 눌림다 딱 이거 하나 했죠. 요거 해서 이제 시원하게 좀 성공을 했었는데 십만 원 목전에서 밀렸습니다. 그죠? 예, round figure 늘 말씀드려요. 특히나 이제 뭐 구천 원대에서 만 원 가는 거라든지, 뭐 이제 좀 딱딱 떨어지는 십만 원 구간이라든지 이런 데가 상당히 좀 round figure의 저항력이 좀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. 그래서 일단 좀 밀리긴 했는데 뭐 지금도 자리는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. 네, 이렇고 뭐 소프트센, 켐트로스 정도 있다. 예, 특히나 이 소프트센은 이제 비대면 진료 쪽에도 좀 들어가죠.
자, 다음 의대증원입니다. 요거가 지금 계속해서 한치의 물러섬도 없어요. 음, 지금 정부가 좀 칼을 빼든, 빼든다 약간 요런 기사도 보긴 했는데, 일단은 대통령실 삼십 년간 의사 증원 못했다, 이천 명 여기서 더 축소할 계획은 없다라는 강경한 입장을 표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뭐 이천 명 고수 오백 명 타야 뭐 증원 숫자 놓고 뭐 정부 민주당 격돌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지금 의사들은 지금 난리가 났고요. 여전히 지금 이러한데, 아, 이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는 안 할게요. 상당히 좀, 어, 좀 빨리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고, 음, 저는 일단은 그 정부의 결정을 옹호하고 응원하는 편입니다. 네, 일단 그렇고, 제가 그랬잖아요. 국민의 건강을 담보로 지금 이런 일을 벌인 것과 마찬가지인데, 참 이게 최선이었을까. 네, 상당히 좀 이기적이다라는 생각이 저는 좀 많이 들어요, 사실은. 일단 그렇고, 원격진료, 인성정보, 비트컴퓨터, 유비케어, 나노엔텍, 케어랩스가 있는데, 지금 여기서는 이제 원류는 이제 인성정보랑 비트컴퓨터를 볼 수가 있는데, 유비케어도 들어가기는 하거든요. 근데 최근에 봤을 때 유비케어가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줍니다. 그래서 유비케어도 좀 집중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. 교육 쪽은 이제 비상교육, 메가엠디, 뭐 아이비김영 있죠. 네, 이제 비상교육 이제 대장이에요. 단기과열이네. 어, 오, 자리 괜찮네. 일단은 그렇고 언제 풀리노 이거? 이십칠 일까지네요. 음, 일단은 그러한 상황이다. 그럼 다른 애들이 뭐 대체를 하겠죠. 어, 어, 둘 다 뭐 근데 워낙에 교육이 또 교육주가 위아래로 좀 많이 흔드는 쪽이라 그렇긴 한데, 일단은 그렇고, 어, 다음입니다. 어. 미국 반세기 만에 달 착륙, 민간업체 세계 최초이다. 어, 민간업체 중에서는 세계 최초로 이제 그 달 착륙을 했다. 뭐 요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관련주가 이제 이, 그 발사를 하기 전에는 뭐였지? 이 주가가 좀 주춤주춤 하다가 이제 달 착륙 성공 소식에 이제 급등을 해가지고 뭐 한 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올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뭐 미국 얘기인데 우리한테 뭐 이 영향이 있습니다. 어, 요거는 원리, 원리는 좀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, 일단은 관련주는 에이피위성이랑 캔코 에어로스페이스 요거 두 개 정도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입니다. 제가 이제 주말에 여자친구랑 영화를 봤어요. 음, 제가 이제 영화 볼 일이 잘 없는데 이제 여자친구 생겨갖고 <laughs> 이 파묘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. 여자친구가. 보러 갔어요. 재밌었어요. 이제 흥행 보증수표죠. 이제 최민식 그 외에도 배우 라인업이 상당히 좀 괜찮더라고요. 유해진이나 이제 김고은이라든지 뭐 좀 괜찮았는데 이거를 좀 보고 왔거든요. 보고 왔는데 진짜 이게 두 시간 이십 분인가 정도 되는데 어, 이 상당히 시간이 좀 빨리 갔습니다. 어, 그리고 영화를 뭔가 두 편을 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보시면 아시, 보신 분들은 아시죠? 어, 원 플러스 원으로 본 느낌이었어요. 음. 그냥 좀 상당히 좀 신선하고 재밌었는데, 와, 배우진들도 상당히 연기를 잘하고, 막 그 김고은이 무당으로 나와요. 무당으로. 예, 무당으로 나오고, 이제 그 최민식이 그 이제 그 묘자리를 봐주는 이제 풍수지리 오행을 필두로 이제 명당자리를 이제 약간 보면서 약간 그런 내용인데, 와, 막 구슬하고 뭐 이제 막 하는데 소름이 돋더라고요. 어, 너무 좀 현장감이 넘치고 좀 그랬습니다. 재밌었는데 일단 지금 기사를 보면은 영화 파묘 삼 일 만에 백만 관객 돌파다. 서울의 봄보다 빠르답니다. 서울의 봄보다. 이거는 좀 키워드가 좀 강력하죠. 음, 서울의 봄이 천만 원이, 천만이 넘었잖아, 그죠? 음, 그렇고 일단은 관련주로는 쇼박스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쇼박스가 추천하고 그 이제 오징어 게임 관련주로 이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. 오징어 게임 투도 있고, 요거가 일단은 추천을 해두고 좀 보유를 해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, 어, 지금 쇼박스가 이제 시외에서 상한가를 갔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거 필두로 좀 오티티 쪽도 움직이려나 싶기는 한데, 일단은 이제 백만 관객을 찍었다. 이제 당일, 아, 당일이래. 이제 단기 재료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좀 소멸이 되는 부분은 있겠죠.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추가적으로 계속 관객은 늘 겁니다. 그 속도적인 부분에서 뭐 살을 붙일 수 있는 기사가 더 나와줄 수는 있지만, 일단은 이제 월요일 그 하루 좀 관찰 포인트로 보고 뭐 이제 좀 자리를 또 다지면은 이제 뭐 또 한 며칠 정도 더 볼 수 있는, 네, 그런 흐름으로 좀 나와줄지 않을지 요건 좀 봐야지 알 것 같고요. 일단 요러하다, 네, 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일 순위입니다. 음, 일 순위는 일단은 저는 일단 스마트링을 좀 넣을게요. 음. 스마트링을 넣고, 어, 그리고 이제 바로 이 순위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 순위. 이 순위는 좀 새로운, 음, 메타버스도 좀 상당히, 근데 이 반도체랑 뭐 의대직원이 제일 중요하긴 해요, 지금 사실은. 근데 이제 기사 필두로 조금은 시장에서 뭔가 이제 어, 새 반찬 느낌이다. 다 흔반찬이기는 해. 근데 조금, 조금이나마 새 반찬 느낌으로 좀 받아들여진다. 뭐 이런 거를 좀 갖고 와보겠습니다. 요거랑 엘에프피까지 넣고, 이제 정석적인 순위로는 잘못됐어요. 일 순위에 사실은 <laughs> 의대직원 반도체 에이아이가 맞아. 근데 일단 이렇게 넣고요. 반도체 에이아이 여기 들어가고, 이제 여기 또 의대직원 같이 들어가겠죠. 무조건 움직일 거야 아마. 움직이긴 할 건데 쉽지가 않을 거야. 자, 이렇게 되고요. 파묘는 일단은 저거 개별주 하나니까 일단 뭐 기억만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. 어, 금요일 날에 저희 이제 또 희망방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종목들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는데요. 어, 총 여덟 종목이 익절이 됐습니다, 여러분. 여덟 종목. 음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이어지고 있고, 어, 좀 안전하고 단단한 종목들, 네, 하기 쉽게끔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니까 같이 하실 분들은 돈 드는 거 아닙니다. 옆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넘겨주시면, 남겨주시면 됩니다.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 초대 문자 주세요. 네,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 팀장이었습니다.